글쎄 저는 어려서는 글쎄 뭐 싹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만큼 그렇게 뭐 특출난 건 없었어요. 근데 단지 제가 유학하기 전까지 병약했어요. 그래서 병원을 그냥 무슨 밤낮 무슨 감기다 뭐다 해가지고 병원을 자주 갔었고 기억이 많이 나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그러니까 아, 나는 이렇게 아프니까 아픈 사람들을 좀 이렇게 안 아프게 고쳐줄 수 있는 의사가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이제 그 생각은 막연히 갖고 있었어요. 대학 이제 진학하려고 그럴 때는 그때도 제가 이제 그렇게 건강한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그 체력으로 <laughs> 의대 공부를 도저히 감당 못할 거다, 집안에서. 그래서 이제 양보한 것이, 그러면은 아픈 사람을 낫게 하는 약을 좀 어떻게 개발하는 그런 공부를 해보자. 그래서 약학을 택하게 됐죠. 그 교수님 한 분이 그때 미국에서 막 그 돌아오셔가지고 그때 이제 연구하시는 거랑 강의하시는 거가 너무나 그러니까 그 공부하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 유학 가고 싶다 하는 그 동기부여를 만들어 주신 분이 사실은 작년에 유공자로 선정되신 이상섭 교수님이세요. 이상섭 교수님을 뵈면서 아, 나도 유학 가서 공부하고 싶다. 그리고 돌아와서 이렇게 교단에 쓰고 싶다 하는 생각을 그때 했었어요, 사실은. 저는 사실 연구를 어떤 연구를 그 미국에서 했었냐 하면 동맥경화증의 발병 원인을 규명하는 그런 그 연구를 했어요. 생화학적인 일을. 그래서 이제 그런 연구를 하는데 그때 이제 그 실험 재료로 쓰던 물질 하나가 천연물에서 분리된 물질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천연물에서 분리한 물질을 써서 연구를 해서 그거를 갖다가 좋은 그 학술지에다 냈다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높게 그러니까 평가가 돼가지고 서울대 공채에 사실은 제가 됐거든요. 그때 이제 이미 그 SCI 등재된 굉장히 그 요즘 얘기하는 임팩트 팩터가 높은 그 학술지에 두 편을 게재할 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게 저기 생약하고 관련이 된다, 천연물하고 관련이 된다 그래가지고 사실은 제가 이제 그 들어오게 됐죠. 그래서 이제 그 들어와서 생각하면서 이제 생약학 교수로 들어왔으니까 어떻게 생약학 연구를 해야 하는지 또 천연물 연구를 해야 하는지를 그때부터 고민하기 시작하면서 새로운 길을 갖다가 사실은 연 거예요. 그 전에는 제가 그 천연물 연구를 할 수 있는 기본이 되는 생화학을 했죠. 공부했죠. 이 바이오 쪽의 연구는 사실은 뭐 꼭 약대뿐이 아니라 참 어려웠어요. 왜냐하면 실험물, 그 재료를 구하는 것도 어려웠고 연구비도 어려웠고, 네, 또 그 지원이 많지가 않았고, 많지 않다는 것보다 거의 없다시피 했죠. 그리고 그 할 수 있는 장비, 시설 이러한 것들이 사실은 그렇게 갖춰져 있지가 않았어요. 그런데다가 저는 사실은 그 재료는 그 천연물에서 나온 걸 갖고 써서 연구를 했지만 천연물에 대해서는 거의 문외한이다시피 이제 그런 그 사정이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사실은 그 중압감이라 그럴까, 그거가 이제 굉장히 제가 많았고요. 서울대학교 교수가 됐다는 그 기쁨은 잠깐이고 <laughs> 그 후에 이제 저한테 이제 그, 네, 저기 하는 거를 참 전데 항상 제가 그때도 생각했던 게 그 여성 교수가 서울대에 그렇게 많지도 않았지만 특히 약대는 그 공채로 들어온 그 있던 여교수는 저 하나였거든요. 아, 그래도 여자라고 그 이제 교수라고 뽑아놨는데 연구도 제대로 못하고 결국은 제 할목을 못하고 그냥 그 뭐 갔대든가 또는 그만뒀대든가 이런 그 타이틀이 붙으면 나중에 이제 그 후배들의 진짜 여성 후배들 특히 약대는 그 여학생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걔네들의 앞길까지 내가 막아놓, 그러니까 그 결과가 나오지 않겠냐. 그래서 사실 너무너무 그때 힘들었어요. 미국 신경과학회 이제 그 제 논문을 가지고 발표를 하러 갔어요. 큰 학회가 있으면은 그러니까 하루 저녁 이제 모여서 저녁을 같이 먹거든요. 그러니까 뭐 세계 각국에서 온 사람들이 근데 이제 각 나라가 다 그런 시스템이 있는데 우리나라도 한국 과학자 모임이 있더라고요. 근데 거기를 이제 저도 이제 같이 아는 분이 가자 그래서 갔었는데 누가 저를 찾는다 그래요. 그래서 이제 나가봤더니 전혀 모르는 그 미국 사람이 와서 저를 찾아요.
어떤 분이셨어요?
그래서 했더니 그분이 미국 NIH에 그러니까 이 천연물 쪽에 그 디렉터인 분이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분이 뭐라 그러냐면 자기가 이 학회 하는 동안에 계속 돌아다니면서 그 뭐 oral presentation 하는 것도 듣고 포스터 발표하는 것도 이제 다 이렇게 보는데 저는 그때 포스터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봤는데 그게 이제 한 4만 명이 모이는 큰 학회인데 거기에 그 나오는 paper들이 전부 정말 기전 연구, 뭐가 잘못돼서 이제 그 저기 한다든지 또 그걸 하는 그런 연구들이 이게 많고 원인 뭐 규명하는 연구 뭐 이런 게 많은데 그게 잘못됐을 때 그거를 회복시키거나 치료하는 물질 찾는 연구는 저 거하고 또 한 논문하고서 두 사람의 그 논문밖에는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그게 굉장히 관심이 있었고 그분이 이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 그냥 이렇게 발표만 하지 말고 우리 그 department NIH에 이런 쪽에 grant가 나가는데 한번 apply 해보면 어떻겠느냐. 근데 단 조건이 있는데 조건은 뭐냐면은 그 foreign, 그 외국으로 그 연구비가 직접 나갈 수는 없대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분하고 같이 co-work를 해가지고 그 대학이나 그 연구소로 자기네가 만약에 되면 연구비는 일단은 그쪽으로 간 다음에 거기서 이제 한국으로 내 몫을 그러니까 그 보내줄 수가 있다. 그러니까 한번 공동 연구자를 찾아봐라. 그래서 한번 해봐라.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연구 과제는 그러니까 동양의학으로부터 그 뇌신경 보호 물질 도출, 그러니까 동양의학으로부터, 그러니까 소위 한약이죠. 이나 뭐 천연물에서부터 이 뇌신경을 보호해주는 물질을 도출하는 그런 연구를 하겠다는 그 제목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apply를 했는데 운이 좋게 이 선정이 됐고, 그 다음에 그 평가가 나오는데 평가도 사실 굉장히 고무적이었어요. 그러니까 top 2.7% 안에 드는 그 아주 top 한 그 점수를 받아가지고 연구비를 이제 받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연구비를 받게 되니까 또 연구를 할 수가 있고 또 학생들도 많이 받을 수가 있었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사실은 이 천연물 연구의 기반을 이제 그 닦을 수가 있었어요.
최초라는 거는 사실은 참 본인한테는 큰 짐이 되는 것 같아요. 부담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최초인지 모르고 밤낮 하는 건데 또 뭐 최초라고 그러고 또 뭐 최초라고. 근데 제가 무슨 그 70년, 지금은 이제 80년인데 70 역사, 그 약학 역사 중에서 그러니까 여성 회장으로는 또 처음이었는데 그때도 또 최초라는 얘기들을 하더라고요. 그 서울대 저기 한 것도 그 공채로서는 제가 처음이었고요. 그래서 처음이면서 26년을 혼자 있었어요. 네, 그 후에 이제 그 여교수들이 들어오기 시작하면서 지금은 10명 이상이 됐어요. 그래서 한 10%를 넘었어요. 근데 제가 그 최초라는 저기를 하면서 26년을 혼자서 그냥 그 여성 교수로서는 혼자 있었죠.
그러니까 약대 교수 여성 교수.
약대, 네, 네. 그 모든 과학자들의 이제 덕목은 호기심과 세심함이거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결과를 가지고 그냥 스쳐 지나가지 말고 그거에 대한 어떤 걸 꼭 생각해보고 이제 그 저기 하라는 거, 그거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여성이니까 아무래도 조금 더 섬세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요즘 남자 <laughs> 과학자들도 굉장히 꼼꼼하고 <laughs> 더 이렇게 융통성 있게 더 잘 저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여자니까 오히려 여성 후배들한테 그 조언이라고 그럴까, 그 달리는 말도 채찍을 <laughs> 치라고 그러는 말이 있듯이 그 우리가 보통 이제 그 평등을 요구하잖아요. 이건 뭐 여성 과학자뿐이 아니라 그 여성 모두한테 그러는데 뭐 하면 평등을 갖다 찾으면서 막상 어려운 일에 닥치면은 사실 여성임을 좀 내세우고 싶거든요. 약한 여성이라는 거를 갖다 부각시켜가지고 그러지 말라는 거죠. 자기 자신한테 엄격해라. 제가 할 수만 있다면 그 제 힘이 닿는 한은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요. 뭐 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한테는, 그러니까 어떤 거든지, 어떤 면 뭐 연구를 해도 그렇고, 뭐 그 이런 전문 지식도 좋고, 그렇지 않으면은 어떤 그런 그 뭐라 그러냐, 뭐 봉사활동도 좋고, 근데 무슨 뭐 봉사활동 간 이렇게 무슨 크게 이렇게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고 그냥 제가 뭐 도움이 될 수 있으면은 남들한테서 이제 많이 받았으니까, 저는 받았으니까 이제 그걸 조금 이렇게 돌려 드리고 싶은 생각이에요.